첫 번째는 무조건 바지끼 잡으세요. 무릎끼 잡는 거는 이쪽 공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대방 그리고 상대방 손목이 조금 뜯어보세요. 이게 뜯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어, 뜯기도 편하기 때문에 왜? 여기 가깝잖아요. 상대방이 무릎만 가슴 쪽으로 당겨서 어깨 이렇게 당기면 돼도 그냥, 그냥 뜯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멀리 있는 공간이 바지깃이에요. 그죠? 어, 그리고 이 그립을 내가 더 말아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말아서 팔꿈치까지 집어넣어서 여기서 압박을 처음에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상대방이 스파이더가 대부분 다리가 들어 들어옵니다. 그죠? 어, 자, 들어오는 쪽으로 내가 중심을 계속 뒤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어, 대부분 스파이더 잡았는데 이제 반대쪽으로 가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게 되면은 상대방을 다시 리커버리 하거나 제가 역으로 sweep 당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어, 그래서 어, 잡은 상태에서도 내가 어, 조금 헐렁헐렁하게 잡는 쪽, 어, 혹은 내가 이제 유인을 하는 거죠. 어, 이쪽 스파이더 들어와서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는 쪽으로 어, 잡아주시면 돼요. 대신 이제 반대쪽으로 절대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 압박을 해주시면 되고, 항상 내가 중심을 사십오 도 각도로 어, 틀어주시면서 스파이더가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왜? 어, 내가 이 상태에서 이제 중심을 이쪽으로 쭉 빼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내가 앞으로만 가셔도 대부분 중심 자체가 어, 빠지기 때문에 이런 컨트롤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 거예요. 어. 자, 바지기 첫 번째 어, 싸우겠죠. 싸우다가 이렇게 스파이더 딱 들어오려고 했어요. 중심을 이쪽으로. 어. 그리고 우리 기회, 어, 계속 저번 주에 패스 했던 것처럼 중심을 이제 쭉 세워주는 연습. 왜? 스파이더는 여기 걸려 있으니까 내가 이것만 올려줘도 어, 상대방이 대부분 어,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빼고 나서 다시 겨드랑이 하고 무조건 상체 싸움, 음, 상체 싸움을 해줘서 압박까지 정확하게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갈게요. 출발. 자, 이 상태가 됐을 때도 내가 이제 어, 이 다리를 스텝으로만 가는 게 아니고 그냥 그대로 knee slide로 들어가도 되겠죠. 그죠? 대신 그립을 계속 만들어주면서 어. 그 상대방은 대부분 이 다리를 차려고 노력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차려고 할 때 그냥 내가 그대로 어, knee slide만 들어가줘도 패스하기가 굉장히 쉽고, 제가 오늘 어, 말씀해 드리고 싶은 거는 셋업이 되기 전입니다. 어, 상대방 그립을 잡거나 어, 저를 컨트롤하기 전에 제가 먼저 계속 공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항상 내가 멀리서 바지끼 딱 잡고 시작을 했다. 어, 그죠? 내가 빨리 컨트롤 딱 했다. 어, 이때부터는 내가 아까처럼 그대로 어, 패스를 해, 어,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또 바로 들어가도 되고, 안 되면 바로 knee slide 들어가서 겨드랑이 싸움. 그죠? 바로 상체 싸움을 해도 됩니다. 내가 상대방 바지끼 잡아서 상대방 다리를 계속 벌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벌리려고. 상대방 다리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스파이더나 lasso 같은 그립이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내가 빨리 더 상대방보다 컨트롤을 하는 연습을 어, 찾으시면 돼요. 한 번 더 갈게요. 출발.